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김태연 일일여자고등학교, 3레인 최윤서 덕계고등학교, 4레인 신현지 일일여자고등학교, 5레인 장세빈 전남체육고등학교, 6레인 양예빈 용남고등학교, 7레인 박연주 함양제일고등학교, 8레인 양민경 대전체육고등학교. 자, 여자고등학교 400m 결승 경기. 자, 6레인에 양예빈 선수가 약간 앞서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자, 과연 얼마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차지할 것인가? 자, 이제 곡선 도로를 빠져나와서 직선주로에 들어서는 6레인 용남고등학교 양예빈 선수. 자, 그리고 5레인 4레인 순으로 자, 금메달은 양예빈, 그리고 5레인 장세빈. 자, 여자고등학교 400m 결승 경기. 네, 금메달은 용남고등학교 양예빈, 은메달 전남체육고등학교 장세빈, 동메달 일일여자고등학교 신현지, 여자고등학교 400m 결승 결과였습니다.